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요, 여러분들 미스터 트롯 쓰리, 미스터 트롯 쓰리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보내주셨던 분이세요. 이분 별명이 남자 주현미. 우리 가수 주현미 씨가 이 정말 팔색조의 음색을 내는 명품 보컬 아니겠습니까? 미스터 트롯 쓰리의 명품 보컬이자 최근에 이분이 신곡을 내고요, 정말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신곡을 꼭 들어볼 수 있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팔공구공 콘서트 첫 번째 무대를 꾸며주실 가수 임찬 씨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와 함성 크게 부탁드립니다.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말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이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요. 아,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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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 인생. 자, 우리 태백 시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지를 찾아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가보자. 천년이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부처 같은 우리 내 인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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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 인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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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내 인생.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멋진 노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터 트롯 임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되게 방송보다 실물이 더 낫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이 방송국 카메라가 기술이 좋다고 해도 이 멀쩡한 눈, 코, 입을 제대로 못 담아가지고 방송을 보는 저도 너무 억울해가지고 오늘 또 태백에 초대받고 여러분들께 직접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설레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어떻게 축제들은 다들 잘 즐기고 계시죠? 잘 즐기고 계세요? 그래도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태백만큼은 날씨가 너무나도 선선하고 오늘 이 축제를 즐기기에 너무나도 좋은 날씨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도착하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 시원한 바람이 불고 오늘 또 노래 감상하고 또 뒤에 멋진 선배님들께서 또 무대를 함께 꾸며가 주실 거여서 어, 저도 너무나도 감사하게 첫 포문을 여는 자리에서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태백에 와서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는 미스터 트롯 경연에서 어, 불렀던 곡을 한 곡 이 자리에서 직접 불러드리는 게 더욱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요. 어, 데스매치에서 우리 가수 이정, 천록담 선배님과의 대결에서 불렀던 잃어버린 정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고운 눈매에 할 말을 잊었지만 냉정히 돌아선 무정한 사람은 눈물을 모르겠지요. 말문이 막혀서인지 할 말을 잊었지만 다정한 그날의 뜨거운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미소가 머물다갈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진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하나요. 미소가 머물다갈 시간도 없이 떠나는 사람이면 아쉬운 미련도 아쉬운 마음도 남기진 말아요. 잃어버린 정이 그리워지면 그때는 어찌 하나요.
네, 감사합니다. 노래도 방송보다 더 낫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잃어버린 정이라는 곡이었고요. 이번 미스터 트롯 어, 쓰리에서 어, 데스매치에서 어, 우리 천록담 형님과의 대결에서 어, 방금 여러분들께 불러드렸던 잃어버린 정이라는 곡을 부르고 장윤정 마스터, 진성 마스터, 영탁 마스터 모든 마스터분들이 임찬이의 무대에는 백 점이다, 흠잡을 데가 없을 정도다 라고 극찬을 해주셔서 야, 이거 내가 미스터 트롯이라는 큰 무대에서 대형 사고를 치는구나, 대열을 낚는구나 좋아했는데 우리 천록담 형님의 무대가 끝나고 나서는 임찬이는 백 점이고 천록담 무대는 점수를 매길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잘했다라고 해서 백 점 맞고 데스매치에서 떨어졌던 그 노래를 방금 여러분들께 이 멋진 태백에서 불러드렸습니다. 어떻게 노래 괜찮으세요? 어, 이번 미스터 트롯 쓰리 경연을 하면서요, 어, 너무나도 많은 게 달라지고 임찬이라는 이름을 알리고자 시작한 도전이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분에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무대를 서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쓰리 제가 원에도 도전을 했고요, 투에도 도전을 했고 쓰리에도 도전을 했고 세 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세 번째 도전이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위바위보도 삼 세판을 한다고요. 저도 삼, 세 번 도전을 해서 원 때는 통편집 당하고 미스터 트롯 원 방송에서 저도 저를 못 찾아가지고 아무리 찾아봐도 못 찾아서 통편집을 당하고 투에서는 우리 진을 차지한 우리 안성훈 형님, 나상도 형님, 그리고 성훈이 이렇게 한 팀으로 어, 스물다섯 명에서 안성훈 형님이 팀 대표로 나가서 꼴찌하는 바람에 임찬이는 떨어져서 집으로 가고 성훈이 형님은 일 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미스터 트롯 쓰리에서는 나도 안성훈처럼 돼보자라고 해서 안경을 하나 사서 썼습니다. 미스터 트롯 원, 미스터 트롯 투까지는 안경을 쓴 적이 없고요. 지금까지 살면서 안경이라고는 수영장에서 수영할 때 물안경 말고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 미스터 트롯 쓰리에 그만큼 간절함을 담아서 나도 안성훈 형님처럼 안경 쓰고 대박 나보자 라고 해서 이 안경을 하나 사서 썼더니 우리 성훈 형님이 전화가 와가지고요, 따라할 거면 제대로 따라하라고, 본인 안경에는 안경 알이 없대요.
그래서 임찬이도 그 전화를 끊자마자 이 안경알을 뺐습니다. <laughs> 이 안경알을 빼서 잘 때도 이 안경을 쓰고 자고, 또 안경알이 없으니까 자고 일어나서 세수할 때도 안경을 벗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손가락만 넣어서 눈곱만 떼고. <laughs> 그래서 이번에 미스터 트롯 쓰리 안경 쓰고 도전해서 한 발짝만 더 갔으면 탑세븐인데 그 한 발짝을 거꾸로 가는 바람에 아쉽게도 준결승에서 어, 저의 도전을 멈추게 됐습니다. 그래도 너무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멋진 태백에 왔으니까요. 다음 곡 강원도 아리랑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강원도 아리랑 갈까요? 갈까요? 강원도 아리랑 다 같이 넘어보겠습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하. 자, 다 같이 박수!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다 같이 아리아리 쓰리쓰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란이 뽕밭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이쪽 다 같이 아리아리 쓰리쓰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자, 즐거우세요? 자, 즐거우신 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아리아리 쓰리쓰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정든 이 목기만 기다린다. 자, 뒤에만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어떻게 내려와서 보니까 더 잘생겼죠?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이 멋진 축제장을 함께 가득 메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박수 한번 크게 쳐보겠습니다. 박수! 제십 회 한강 낙동강 발원지 축제를 정말 안전하고 또 너무나도 즐겁고 안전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질서를 잘 지켜주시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축제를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 안전에 힘을 써주고 계십니다. 우리 축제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박수! 그리고 무엇보다도 멋진 노래를 땀을 흘려가면서 부르고 있는 임찬이에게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직접 이렇게 임찬이 노래 들어보시니까 더 낫죠? 예, 임찬 팬카페에 자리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축제 잘 즐겨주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시간이 조금 남으신다면 어, 임찬이에게 마음을 보태어 주시고 또 이렇게 얼굴을 마주하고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하면요, 이제는 지나가는 가수 임찬이 아니고 우리 태백에서 좋은 인연이 됐던 우리 임찬이가 나왔구나 하고 앞으로 방송이나 무대에서도 임찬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곡은 어, 팔공구공 콘서트에 맞춰서 어, 제 노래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접어놓은 편지라는 곡이고요. 어, 지금 이 선선한 바람이 그래도 또 기분을 너무나도 좋게 하고 있고, 어, 이 접어놓은 편지가 여러분들께서 이 노래를 들어보시고 이 노래가 좋다 싶으면 이 노래에 멋진 날개를 조금 달아주시길 바라면서 접어놓은 편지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한마디 적어놓고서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또 한 줄 적어 놓고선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 사랑한다 사랑한다 한마디 적어 놓고선 그 마음을 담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 수없이 사랑해 사랑해 그 이름 불러봐도 눈물만 흐르던 그때 그 사랑 그리워 그리워 그 이름 불러보지만 그대는 지금 어디 있나요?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또 한 줄 적어 놓고서 안녕이라 맺지 못하고 접어놓은 그 편지, 접어놓은 그 편지. 접어놓은 편지라는 곡이고요. 제목이 뭐라고요? 이 접어놓은 편지를 발매할 때요, 가수는 노래 제목 따라간다고 가수 인생 접힐 수도 있다고 제목을 바꿔봐라, 다른 노래를 추천하고 그러셨는데, 그래도 이 접어놓은 편지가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어, 머지않아 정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멋진 날개를 달고 이제는 펼쳐질 날이 머지않았다. 그 펼쳐지기 위해서 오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임찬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접어놓은 편지뿐만이 아니라 임찬이가 부르는 다른 노래들도 함께 마음을 보태어 주시리라 믿겠습니다. 믿을까요? 네, 마지막 곡, 마지막 곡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께서 다들 잘 아시는 노래로 준비를 했고요. 노래도 함께 따라 불러주시고 또 좋은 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함께 이 시간을 오롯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을 우리 멋진 태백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공유할 수 있어서 임찬이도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끝으로 꽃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요, 사람의 향기는 만리까지 간다고 하더라고요. 가수 임찬의 향기도 천리만리를 넘어 우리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께 다 닿을 때까지 오늘처럼 무대 위에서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요. 오늘처럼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밀어주시고 끌어주시고 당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신다면 오늘 임찬이와 함께한 이 시간이 훗날 여러분들께 멋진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임찬이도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끝곡 메들리 한 곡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 박수, 헤이! 박수, 헤이!
그토록 다짐을 하건만 사랑은 알 수 없어요. 사랑으로 눈먼 가슴을 진실 하나에 울지요. 다 같이 해볼까요? 그대 작은 가슴에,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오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에 밀어요. 자, 우리 뒤에 계신 분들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자, 뒤에 계신 분들 박수와 함성! 최고다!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자, 우리 여러분들 오늘 즐거우셨나요? 자, 마지막 소리 질러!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자, 이쪽만 해볼게요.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여러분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태백으로! 태백으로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자, 마지막 가야입니다. 다 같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임찬 찾아, 임찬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누구 찾아간다고? 임찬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서른셋, 이름은 임찬. 나이는 몇 살이라고? 서른셋, 이름은 박수 안 치고 뭐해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임찬.
자, 여러분들 누구라고요?